나산 플라망스, 코리아 여수 코리아 텐더 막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 그때 봤던 기억이 있는데.
어, 어, 이거 화질, 형, 이거 화질.
야, 화질!
어...
화질 실화냐 이거 얘기는 들었는데.
평가를 <laughs> 저희가
구십오 년도?
네,
저 네 살.
고인, 고인물이네요, 고인물.
네. 구십오 년도면 내가 농구 처음 시작할 때.
저 네 살.
아, 두뇌 회전이 빠르네.
체력의 열세.
감독님 키가 칠십사, 백칠십사 센티미터 반업하셨나?
농, 농구화 신고 한 이, 삼 센티미터 up한 것 같은데.
거의 뭐 세기말 화질이네요.
이때 가로채는 유도훈 현대볼 유도훈 아 대체했어요.
어.
프레스 할 듯 하더니 그대로 자기가 성공시켰습니다.
아니, 좀 검정 농구화가 좀 거슬리네요.
현대전자가 앞섭니다. 점슛 부분에서 사 위에 기록돼 있죠. 아주 정확한 선수예요. 네. 현대전자 유도훈 정경호에게 노 패스 받아
오. <laughs> 감독님 굿패스.
유도훈.
네, 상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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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무.
얘들도 이게 떨어, 떨어져 있잖아.
네.
맞아. 어, 예.
아, 어, 재치 있게 그대로 드리블해서 이십 초 정도가
어. <laughs> 감독님 줘! 들을래. <laughs>
왜 반팔을 안에다가
막 긴팔도 입고 했잖아요.
추워서 그런가?
확실히 지금 농구랑은 좀 다른 게 간단간단하게 해야 된다고 할까? 예, 그런 플레이가 조금.
군더더기 없이 되게 깔끔하게 하시는데 진짜 슈터는 어 속공, 속공 처리도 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줄 때 주고. 예. 그 감독님께서 검정 농구화 저한테도 신지 말라고 무거워 보인다고.
그랬었어?
발, 발 무거워 보인다고 그러셨던 적이 있거든요. 아, 예, 근데 딱 노-, 검정 농구화 보자마자 그 말이 딱 생각났어.
이게 유행이었나 보다.
그때 제, 제가 생각해도 그, 이게 그때 유행이었던 것
엔비에이도 이렇게 입지 않았나?
요즘에는
같아요. 네. 근데 추워서 입어도 저게 사실 도움은 크게 안 되거든요. <laughs> 입어, 입어봐서 저희도 이제 어렸을 때 입어봐서 저, 여기가 중요한데.
첫 번째 우승하신 거야?
이때는 이십 분, 이십 분 아니야?
아 진짜?
오, 나중에 감독님 그 가끔 저희한테 이제 가르쳐 줄 때 보면은 저런 패스 잘 하시는 것 같아요.
해봐서 잠깐 다시 보자. 이거 이거 다시 봐야 돼.
근데 이건 형,
수비를 수비를 보고
이거 되게 힘든 거 알지?
형 이거는
이 패스 되게 힘들어.
형, 아,
그냥 동작?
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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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근배, 저 임근배 감독님 슛 좋았대.
임근배 선수의 슛이 터져 유도훈에게 유도훈 뛰어들어가는 임근배
그냥 여유 있게.
어 빨라 빨라 빨라.
왼쪽으로 왼쪽 사이드에서 임근배 삼 점 슛 성공.
날다람쥐 같아.
감독님 패스를 되게 잘하시는 스타일이야.
승부는 결정이 난.
<laughs> 감독님 머리 머리
감독님 지금 많이 좀 동글동글 되게 턱선이 날렵하셔.
그러니까요.
마지막에 그 이상범 김현주의 삼 점.
독바 독바 독바라고 하냐?
많이 독박. 독바. 나 초등학교 때까지 입었어.
감독님 패스 센스가 좀 좋으셔.
어.
근성이랑 전투력 이런 게 없었으면은 하기가 좀 쉽지 않잖아요. 실력이 같이 받쳐진, 받쳐주는 선수셨다.
속공 처리나 줄 때 주고 이런 거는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다시 보게 됐어요. <laughs> 패스를 워낙 너무 잘하셔가지고 예, 저 좀 보면서 깜짝깜짝 놀랬고 가드로서 조금 기질이 조, 좋으셨던 것 같아요. 네.
저렇게 저런 패스도 하실 줄 알고 하는 거 보니까 연습량이 좀 얼마나 많았을지 노력을 많이 하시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되게 마르셨어.
어.
이런 모습을 처음 봐가지고.
턱선이 살아있죠.
<laughs> 예, 예. 지금 되게 이렇게 해가지고 좀 아니 아니
때문에 아니에요.
내려가면 또.
지금 이렇게
이러면 더 무서울 것 같아.
어, 어, 어.
<laughs> 어, 여기서 이제 눈, 눈 이렇게 하시고 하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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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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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어. 지금 약간 좀 이렇게 좀 동글동글해지셔서 그나마 좀 야 지금 이렇게 살, 살 이렇게 빠지셔가지고 그러면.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이렇게 다시 돌아오신다면 저희 힘들어요. <laughs> 와, 이거 이거는 진짜 남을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거는. 진짜 고, 고인물 중에 고인물이다 이거는.
김성우 국장.
아, 아, 이거.
아, 이때 있었구나. 맞아, 맞아.
지금 오지환 선수 좋아해가지고 대우제우스 게임을 많이 봤거든요. 꽁지머리 할 때는 에스케이빅스. 그 흰, 흰색에 주황색 바지 입을 때, 아, 그 유니폼 센세이션 했죠, 형 한참.
맞아, 맞아. 예.